여러분, 지금 서울에서 가장 뜨거운 곳이 어딘지 아십니까? 바로 잠실입니다. 잠실 주공 5단지 34평이 41억, 믿기지 않으시죠? 그런데 이게 현실입니다. 그런데요, 같은 잠실동 안에 아직도 3층, 4층 저층 주택가가 잔뜩 남아있는 곳, 바로 잠실 본동이 있습니다. 같은 학군, 같은 교통, 비슷한 생활권인데 차이는 저층 저밀 주거지라는 점이죠. 주변이 40억, 50억 아파트를 향해서 가는데 여기 이 금싸라기 땅을 그냥 둘까요? 절대 아닙니다. 재개발이 된다면 당연히 주변 시세를 따라가게 되어 있죠. 잠실 본동 20년 기준 노후도 70% 이상, 재개발 요건이 이미 충족되어 있는 곳입니다. 현재 다세대 주택가격은 5억에서 6억이고요. 재개발 후에 새 아파트가 된다면 30억대, 최소 6, 7배 차이가 되죠. 지금은 모든 조건이 동시에 맞아떨어지는 그런 타이밍입니다. 바로 지금 잠실 본동 재개발 예정 구역 내에 쏙 들어오는 주택수 제외가 되는 2억대 실투자 특급 매물 젠트롱에서 가능합니다. 여기는 젠트롱입니다.